자 아무튼간 이제 여기거에요 아, 아마 댄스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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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과연 우리 수련의 성과는 특훈의 성과는 무엇일지 아, 함께 궁금해. 보시겠습니다 궁금해 궁금해 항상 예상 밖의 결과를 선사하는 그럼 신청곡 받겠습니다 벽화의 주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 궁금해 너무 궁금해 네 과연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가자 가자 가겠습니다 어 뭐죠 이게? 뭔가 댄스타임 되게, 되게 흥이 넘치는, 네, 흥이 넘치는 무대에 콜이 절로 나오는 아이돌 말이요. 아, 아이돌을 방불케하는 네. 아, 사이리움이 올리비안 노란색이구나. 노란색. 하니까 뭔가 나왔어요. 아 동굴 여기에 아마 신수가 있나봐요. 되게 약간 근데 너무 입을 이, 이건 신수를 보다는 의식이 성공한 건가? 음. 이 안으로 들어가면 신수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네. 벌어졌네요. 그러니까 약간 약간 좀제 <laughs> 노래와 춤이 아주 인상적이었나봐 이거 참불그하워라이 hey, 가볼까나. 디 j k 이 피어 웨이 얼굴 나서 배추리 마리오. 다시 불러오 훅은 간 오게 해줘. <laughs> 불로 아주 훅끈 나온다. 아. 어... 좀 하는데. 후! 아 후아니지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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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o no, 어? o n 치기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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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 하고 있을 때... <laughs> 10명 아닐까요? 아, 그럼... 예상치 못했다. 솔직히, 솔직히 예상 못했죠. 나 아까 세개는 예상했거든? 세개문 있을 때는? 이건 예상 못했어. 아니, 이 녀석아!